Hi everyone, welcome to Leena's Bible English. I'm Leena. 할렐루야 성도님들, 리나스 바이블 잉글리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리나입니다. 네, 오늘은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 말씀을 함께 공부를 해볼 건데요. 그 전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삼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복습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hen the church throughout Judea, Galilee, and Samaria enjoyed a time of peace. It was strengthened and encouraged by the Holy Spirit. It grew in numbers, living in the fear of the Lord. 자, 그때에 그러자, 자, then the church throughout Judea, Galilee, and Samaria enjoyed a time of peace. 유대와 갈릴리아, 갈릴리와 그리고 사마리아에 있는 그 모든 교회들이 enjoyed a time of peace. 그 평온한 나날들을 즐겼습니다. 누렸습니다. 그리고 it was strengthened. 그 교회가, 여기서의 it은 이제 church를 의미를 하는 거겠죠. 그래서 교회도 더 이제 단단하게 섰다, 든든하게 섰다. 그리고 encouraged by the Holy Spirit. 이 성령에 의해서 격려를 받았다. 성령의 위로를 받았다. It grew in numbers. 네, 그리고 그 수가 더해져 갔고요. Living in the fear of the Lord. 주님을 이제 경외하면서 살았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배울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As Peter traveled about the country, he went to visit the saints in Lydda. There he found a man named Aeneas, a paralytic who had been bedridden for eight years. 자, as tra- Peter traveled about the country. 자, 베드로가 여기서의 이 as는 어, 무엇 무엇을 하고 있을 때라고 해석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좀 정확할 것 같아요. 그래서 피터가 travel을 하고 있을 때가 되죠. 근데 자, travel about the country 하면은 그 국내를 이리저리 여행하다, 뭐 두루 다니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서의 country는 뭐 국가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되고, 뭐 지역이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되고, 어떤 시골, 도시가 아닌 이제 시골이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됩니다. 네, 그래서 베드로가 이제 여기저기를 두루 두루 다니고 있었을 그때에 he went to visit the saints in Lydda. 그가 그 리다, 즉 이제 룻다라는 지명입니다. 그래서 룻다에 있는 이 성도들을 방문하기 위해서 이제 갔어요. 네, visit, 방문하다, 찾아가다 또는 방문 구경이라는 뜻으로 이제 사용이 되는 단어죠. 그래서 방문을 하기 위해 찾아갔습니다.
There he found a man named Aeneas. 자, 거기에서 그가 어떤 한 사람을 이제 발견을 했습니다. 만났어요. 근데 그 사람의 이름이 이제 애니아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a paralytic. Paralytic은 어 이제 마비된, 뭐 중풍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paralyzed 하면은 마비가 된 이라는 뜻이거든요. 이제 마비가 되다. 그래서 이제 중풍병자였어요. Who had been bedridden for eight years. 자, bedridden은 아파서 누워있는, 이제 자리 보전을 하고 있는, 즉 이제 병상에 있는 그런 사람을 말을 하는데요. 이 사람이 이제 중풍병자였고, 그리고 had been bedridden for eight years니까 팔 년 동안, 이제 팔 년 동안 병상에 누워있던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내용이 됩니다. 그러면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Please listen and repeat after me. As Peter traveled about the country, he went to visit the saints in Lydda. There he found a man named Aeneas, a paralytic who had been bedridden for eight years. 네, 이번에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As Peter traveled about the country, he went to visit the saints in Lydda. There he found a man named Aeneas, a paralytic who had been bedridden for eight years. 네, 잘하셨습니다. 그러면 오늘 배운 표현들 같이 한번 복습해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travel about the country. 자, travel about the country 하면은 이리저리 여행하다. 그게 뭐 국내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지방, 뭐 지역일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두루 다니다 라는 의미로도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as는 정말 다양한 활용법이 있다고 매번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그 활용법들을 예문과 함께 기억을 해주시면 가장 좋고요. 여기에서는 이제 무엇 무엇 하고 있을 때로 해석을 해주시는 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Visit, visit는 방문하다, 찾아가다 라는 동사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방문, 뭐 구경이라는 명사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Lydda, Lydda는 룻다라는 지명이었죠. 그리고 Aeneas, 이거는 이제 애니아라는 인명입니다. Paralytic은 마비된, 중풍의 라는 뜻인데 이제 앞에 a paralytic이 붙었으니까 이제 중풍병자라고 해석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bedridden 하면 아파서 누워있는, 자리 보전을 하고 있는, 그 병상에 있는, 네, 이런 뜻의 단어입니다. 그러면 오늘 배운 표현들도 잊지 않도록 꼭 복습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